이재명 대통령은 청와대 이전까지 서울 한남동 관저를 쓰기로 했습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이 거주했던 곳으로 12.3 내란의 상징인데다 증축 과정에서 무자격 업체의 불법 건축 특혜 논란 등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곳입니다. 윤 전 대통령은 한남동 관저 이전에 42억 원을 넘게 썼는데 이 대통령은 다른 곳으로 옮기면 그만큼 세금이 또 낭비된다며 그냥 거주하기로 했습니다. 베개 하나 없는 상황이지만 생필품도 살 겸 재래시장을 찾아 국민소통과 민생 진작의 기회로 삼았습니다. 안전치안 점검회의에 등장한 노란색과 초록색 민방위 복장. 윤석열 정부 때 초록색으로 모두 바꿨지만 새 정부가 출범한 뒤 민주당 소속 지자체장들이 문재인 정부 때의 노란색 옷으로 바꿔 입고 나온 겁니다. 이에 이재명 대통령은 옷을 바꾸려 예산 들이지 말라며 그냥 있는 것을 입으라고 하기도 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지난 선거 기간 내내 불필요한 세금 낭비를 막겠다고 약속해왔습니다.
여러분이 세금이 낭비되거나 잘못 쓰여지지 않고 이 나라가 가지고 있는 자원과 역량이 오로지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제대로 쓰여지는 진짜 대한민국 한번 만들어야죠.
일각에선 윤석열 정부 2년 동안 80조 원이 넘는 세수 펑크가 난 상황에서 30조 원대 민생 회복용 추경 편성을 위해 다른 부처 예산을 줄일 수밖에 없는 만큼 대통령이 스스로 모범을 보이며 여론을 다지려는 전략이라는 해석도 나옵니다. MBC 뉴스 김재경입니다.